지금까지 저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공약과 국정과제가 어, 이렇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들이 역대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어, 제 기억에, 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오십 퍼센트, 그리고 노무현 정부 때 육십 퍼센트 정도? 어, 그렇지만은 지난번, 아, 지난번이 아니죠. 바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는 인수위 없이 하다 보니까 공약을 거의 다 이, 저, 국가 정책, 주요 정책으로 그대로 하면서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실수가 저는 거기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러 가지, 어, 발표한 공약들 중에서, 어, 가능한 해법들을 찾아보고 그리고 몇 가지 선택지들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한 다음에 어, 당선자의 의사에 따라서, 어, 거기에 대한 방향을 잡으려고 합니다. 아, 폐기는 아니고 저희가 여러 가지 몇 가지, 어, 방향에 가능한 그런 정책적인 방향들에 대해서, 어, 그 보고를 드리고, 어, 그 중에서 선택을 윤 후보께서, 당선자께서 하시는 것이 저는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총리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저는 지금 현재 제가 맡은 일에, 어, 집중하자는 생각밖에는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어, 그리고 또 저로서도, 어, 전국 이 우리 국정과제 전반에 대해서, 어, 제대로 파악하고 거기에 대해서 중요한 밑그림을 그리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어디 한눈 팔고 다른 생각을 할 만한 여유가 전혀 없습니다.